이번 체험은 수중식물 만들기입니다. 준비물을 살펴볼게요. 주문할 때 선택한 식물과 랜덤으로 발송된 색깔돌, 워터비즈, 빈컵과 리본이 모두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수경식물은 관리가 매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먼저 식물을 영상과 같이 손질해주세요. 흙을 털어내고 두 번 정도 씻어줍니다. 두 번째로 워터비즈를 빈컵에 바닥이 보이지 않게끔 부어주세요. 워터비즈는 원래 이렇게 매우 작은데요. 알맹이를 물에 2일 정도 불려주면 크기가 커지고 물이 없으면 다시 작아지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이 오랫동안 없이 유지되면 원래 크기로 돌아간답니다. 다음은 식물의 뿌리를 잘 말아서 컵 중앙에 넣어주세요. 식물이 중앙에 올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식물은 컵 가운데에 수직으로 잡은 후 영상처럼 워터비즈를 채워줄 건데요. 워터비즈가 튕겨나갈 수 있으니 천천히 돌려가면서 넣어주세요. 워터비즈를 많이 넣게 되면 물을 부어주었을 때 팽창 현상이 일어나서 넘치게 되니 컵의 반절 또는 반절보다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다음은 색깔돌을 워터비즈 위에 도톰하게 올려줍니다. 색깔돌도 흘리지 않도록 천천히 넣어주세요. 채워주기 활동이 모두 끝나면 리본을 컵에 예쁘게 묶어주세요. 너무 예쁜 화분이 되었죠? 옵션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여기서 물을 반절 정도 부어주면 키트 체험이 마무리됩니다. 옵션을 선택한 분들은 다음 영상을 이어서 시청해주세요. 옵션 선택 사항입니다. 1번 옵션은 비닐봉투와 쇼핑백입니다. 2번 옵션은 수중식물 꾸밈용 액세서리입니다. 저는 예시로 옵션 1은 비닐봉투를 선택하였고 옵션 2는 기본 1과 피규어 1을 선택하였습니다. 꾸밈용 액세서리는 원하는 곳에 자유롭게 장식해 주시면 됩니다. 물 양은 적게는 뿌리가 잠길 정도에서 많게는 색깔 돌이 잠길 때까지 부어주셔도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식물의 뿌리가 항상 물에 잠겨 있게 관리해 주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수중식물 관리하는 방법은 참 쉽죠?
선택한 식물의 뜻은 다음과 같으니 자막을 참고해주세요. 선물용으로도 참 좋은 수중식물 만들기 체험 키트였습니다.